저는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어떤 분들은 아, 뭐 정말 동성애는 죄지만 이거 선진국 추세라 이거 언젠가는 통과될 거야 그러고 있는, 그래서 그냥 체념하는, 그래서 싸우러 나오지 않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말세적 패배주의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생각한 대로 말한 대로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질 거라고 하면 지는 거예요. 근데 안 질 거라고 하는 사람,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된다는 사람이 한국교회에 많아서 막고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 우리가 일깨우셔야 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 정말 우리 예수 믿는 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말세에 어떠한 지경을 통과하든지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는 자들이 크리스찬입니다. 또 한 종류, 무임승차하는 분들이에요. 뭐 그건 죄인데 뭐 우리 교회인데 굳이 거기까지 나가서 수고할 거 있어. 그동안도 뭐 보니까 잘하는 것 같은데 계속 또 잘 막겠지 하고, 자, 자기네들은 값을 치르지 않고 남들이 값을 치러서 막으니까 어 그거는 맞는 일이야. 그러나 실제 본인도 나오지 않고 본인 교인들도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 우리가 함께 연합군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성경 말씀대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너는 믿음의 싸움이 시작됐을 때 넌 어디가 있었느냐? 뒤에서 뒷짐지고 쳐다만 보고 그래 잘했네 수고했네 그러고 실제로는 값을 안 치렀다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어요. 하나님, 한국교회가 함께 값을 치르며 함께 연합하고 함께 면류관 받는 그런 우리 한국교회의 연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한국교회가 정말 말세적 패배주의는 무너지고 선진국이 다 무너져도 우리는 안 무너질 뿐 아니라 우리가 빛을 발해서 선진국을 다시 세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국도 보내고 영국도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리 되게 하시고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되게 하시고 무임승차하지 않게 하시고 서로 기꺼이 앞다투어 희생을 하고 하나님 믿음의 선한 싸움을 먼저 우리가 값을 치러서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와 다음 세대를 살리는 한국교회의 참된 연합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